네 번째 낙화할게. 낙화, 꽃이 떨어지는 거지. 꽃이 떨어지다. 꽃이 떨어짐. 이런 뜻이지. 자, 꽃이 떨어지는 걸 보고 자연현상을 보고 뭘 생각했냐면 인간 삶을 짐작한 거야. 아, 저 꽃이 저렇게 떨어지는 게 저게 우리 인간 삶의 이런 모습이구나. 이렇게 연결시켜가지고 상징성을 부여해서 보는 거야. 자, 여기서 꽃은 뭘 의미하냐면 사랑, 청춘, 젊음 이런 걸 의미하고요. 꽃이 떨어지는 거 낙화는요. 낙화는 이별, 결별, 죽음이야. 자, 그리고 녹음, 그 다음에 꽃이 떨어지고 난 다음에 잎이 무성해지는 게 녹음이지, 그지? 그리고 그 꽃이 나중에 열매를 맺잖아, 그지? 이 열매를 맺는 건 영혼의 성숙이야. 그럼 뭘 얘기하는 거니? 자, 꽃이 피었다가 지고 나야 열매가 맺지, 그지? 열매를 맺는 것처럼 사람은 우리가 뭐 영원한 만남도 없잖아, 그지? 그러니까 우리가 만났으면 언젠가 헤어지지. 뭐 죽음을 뭐 그 전에 뭐 사랑한 사람과 뭐 어떤 이유로 헤어질 수도 있고 또 죽음을 통해서 죽음 때문에 헤어질 수도 있고 그렇지, 그지? 그래서 만남과 헤어짐이 있어야지 우리 인간도 정신적으로 성숙할 수 있는 거야. 이렇게 꽃을 떨어지는 걸 보고 이걸 느낀 거야. 그래서 화자 나는요. 이별을 통해 영혼이 성숙될 수 있다는 이별에 대해서 그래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거야. 아, 이별이 무조건 나쁜 건 아니구나. 이별하고 난 다음에 사람은 훨씬 더 성숙하구나. 이걸 느끼는 화자야. 자, 그리고 우리가 요거 하기 전에 우리 지난번에 했던 거 우리 표현법 우리 한번 보자. 일단 있잖아. 역설법 있지. 여기 역설법. 역설법 모순이야, 모순. 앞뒤 문장이 모순될 때 우리 역설법이라 그래. 역설법 일단 기억해두자. 역설법 모순이고요. 의인법은 알지? 사람이 아닌 것을 사람처럼 사람처럼 하는 게 의인법이고 은유법은 뭐니? A는 B다. 이게 은유법이야. A는 B다. 그리고 직유법 뭐뭐듯 뭐뭐 뭐뭐듯 뭐뭐처럼 뭐뭐 같이 이렇게 나오는 게 직유법이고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거 설의법. 설의법 뭐였니? 묻지만 의문문이지만 대답을 요구하는 거 아닌 거. 의문문이지만 대답 요구가 아니고 뭐야? 강조하기 위한 거. 그게 설의법이었지. 우리 영탄법 있었다. 영탄법. 영탄법 감탄하는 거지. 감탄. 뭐 감탄사 나오거나 아, 오 이런 감탄사가 나오거나 아니면 뭐뭐구나, 뭐뭐로라, 맑아라 이런 거지. 이런 게 감탄하는 게 나오면 영탄법이야. 우리 한번 보자 그러면. 자, 자, 읽기 포인트 볼게. 이 시는 꽃이 피었다가 지고 열매 맺는 자연현상을 어디에? 인간의 삶과 연결하고 있는 거야. 이별을 만남과 헤어짐 이후, 이별은 만남과 헤어짐 이후 얻는 정신적 성숙이라고 받아들이는 화자의 자세를 파악하며 읽어보자. 이별을 어떻게 받아들인다? 굉장히 긍정적으로 수용하고 있다. 받아들이고 있다. 자, 가야 할 때가 언젠가를 분명히 알고 가는 이의 뒷모습은 얼마나 아름다운가. 가야 할 때는 이별할 때를 얘기하는 거야. 이별할 때가 언제인가를 알고, 자, 가는 사람들. 분명히 알고 가는 이. 여기는 우리 낙화잖아, 낙화. 꽃이 떨어지는 걸 보고 인간 삶과 연결되었지. 그러면 여기 요거는 뭐 낙화, 나 and 뭐 성숙한 자. 헤어질 때를 여기서 이제 우리는 여기서 정리하고 헤어져야겠다. 그 뒷모습은 얼마나 아름다운가. 뒷모습이 아름답대요. 아름다운가. 요거 무슨 법? 아름다운가. 아름답구나. 이거지, 그지? 아름답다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의문문을 제시했지, 그지? 이거 무슨 법이야? 대답을 요구하지 않는 의문문은 설의법이지. 설의법이고, 그리고 아름답구나. 이거야. 그러면 감탄했지. 감탄은 뭐라고? 영탄법. 자, 봄한철. 봄한철은 우리 인간으로, 인간 삶에 대비해보면 젊은 날이 되겠지. 젊은 날. 격정을 인내한. 자, 격정은 사랑. 이거 봐. 격정은 강렬하고 갑작스러워 누르기 어려운 감정. 이걸 갖다 인내는 참고 견딘. 나의 사랑은 지고 있다. 나의 사랑. 이게 뭐야? 이게 꽃이지, 꽃. 꽃이지. 꽃을 나의 사랑으로. 그지? 나의 사랑 꽃이 지고 있다. 꽃. 자, 다시 여기 사랑이, 사랑 밑에 여기가 꽃이야. 그럼 여기 무슨 법? 꽃을 사랑으로 표현했으니까 A는 B다. 은유법이지. 나의 사랑은 지고 있대요. 지고 있다. 자, 꽃이 지고 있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 의인법이 사용되어 있고 꽃이 지는 모습을 사랑이 지고 있다. 자, 낙화 이꼴이 뭐라고? 낙화는 이별이다. 꽃이 떨어지니까 어떤 이미지? 떨어지니까 하강적 이미지.
자, 분분한 낙화. 자, 요런 걸 갖다가 점점점 요런 걸 갖다가 생략법이라 그래. 분분하대. 분분한 것은 여럿이 한데 뒤섞여 어수선한. 자, 이런 뜻이고요. 이별을 갖다가 꽃이 떨어지는 걸 갖다가 이별이라 했지, 그지? 이별을 갖다가 꽃이 떨어지는 모습으로, 눈으로 보이는 모습으로 이별을 시각한 거고요. 결별이 이룩하는 축복에 사여 지금은 가야 할 때. 자, 여기 요 표현법 중요하다. 결별이 이룩하는 축복. 자, 이별이야, 이별. 이별이 축복이 돼, 안 돼? 이별이 축복이래요. 모순이지, 그지? 모순이지? 요게 이별이 축복이라는 소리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해봐. 이별은 슬픈 거지. 축복이 아니지. 그러니까 모순되니까, 모순이 뭐야? 앞뒤가 안 맞는 게 모순이지. 그게, 그러니까 역설법이고, 지금은 가야 할 때. 꽃 지고 나면 뭐야? 잎이 무성해지지. 무성한 녹음과 무성한 녹음. 그러면 요거는 여름을 얘기하는 거지. 그리고 머지않아 열매 맺는, 열매는 가을이지, 그지? 가을을 향하여 이 열매는 영혼의 열매고요. 영혼의 성숙을 얘기하는 거고. 자, 가을을 향하여 나의 청춘은 꽃답게 죽는다. 자, 꽃이야, 꽃. 꽃을 청춘을 했어, 그죠? 그러면 여기도 무슨 법? 나의 청춘. 청춘은 뭐? 꽃은 청춘이다. 이거지. A는 B다. 예, 꽃답게 죽는다. 자, 죽는 게 꽃답게 죽는다. 이것도 죽는다도 약간 부정적이지, 그지? 꽃답게 죽는다 해가지고 꽃이 죽는다. 의인법이고, 그리고 꽃답게 죽는다. 죽는 게 꽃다운 게 좀 약간 모순이지, 그지? 역설법이고, 자, 은유법, 의인법, 역설법이고, 성숙을 위한 청춘의 희생을 얘기합니다. 청춘의 희생. 성숙을 위해서, 자, 이별해야 될 게 있다는 거야. 헤어지자. 헤어지는 거 별로 안 좋지. 지금 선생님 지금 세마하는 것은 좀 약간 어떻게 해요? 쓸쓸하고 안 좋은 그런 것들, 그리고 부정적인 것들 세마하고 있습니다. 섬세한 손길을 흔들면 누가 꽃이, 이거 다 꽃을 표현하는 거야. 여기 주체가 뭐야? 주체가 꽃이지, 꽃. 꽃이 손길을 떨어지는 모습을 갖다가 손길을 흔든다고 표현했어. 그러면 이것도 의인법이지. 의인법이고, 하롱하롱 꽃잎이 지는 날, 하롱하롱 이거 뭐야? 의태어. 어떻게 가벼운 무채가 이렇게 잇따라 흔들리면서 떨어지는 모습을 하롱하롱이라 그래. 그러니까 어태어고 이런 걸 뭐라 그랬어? 음성 상징어라 그러지. 음성 상징어.
꽃잎 지는 날. 자, 지금 세모하는 것은 다 하강적 이미지고, 하강적이라는 거 밑으로 이렇게 처지는 느낌의 이미지야. 나의 사랑, 나의 결별. 이거 다 무슨 법? 은유법. 샘터에 물 고이듯 뭐뭐듯 무슨 법? 직유법. 성숙하는 내 영혼의 슬픈 눈. 자, 샘터의 물은 천천히 조금씩 고이거든. 그럼 이제 조금씩 끊임없이 이런 뜻이고, 조금씩 끊임없이 이런 뜻이고, 내 영혼의 슬픈 눈. 자, 이게 이별의 아픔 속에서 이루어지는 성숙을 얘기하는 거야. 이루어지는 성숙. 자, 옆에 핵심 단어 정리해보자. 가야 할 때를 알고 가는 이의 아름다운 뒷모습이지. 첫 번째, 1년, 2연은 화자의 사랑이 지듯 흩날리는 떨어지는 꽃. 세 번째, 여름의 녹음을 지나 가을에는 뭐 열매를 맺지, 성숙해진다는 거야. 열매를 맺기 위한 낙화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꽃잎이 떨어지듯 결별로 성숙하는 화자의 영혼이야. 그리고 옆에 보면, 자, 낙화와 이별과의 관계는요. 낙화, 꽃이 피는 것은 사랑이 시작되는 것이고, 꽃이 지는 낙화는 이별을 얘기하고, 이별이 있고 난 다음에 녹읍이 잎이 무성해지고 열매가 맺지. 사람은 이별이 있고 난 다음에는 성숙해진다는 거야. 그래서 자연현상과 인간 삶을 연결 지어가지고 주제를 강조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몇 개 더 보면, 자, 이거는 혼자 이제 자기의 느낌을 얘기하는 고백체야. 말을 건네는 거 아니면 다 고백체라 그래. 고백체 또는 독백체. 혼자 얘기하니까. 그리고 봄에서 가을까지, 가을에 열매 맺지. 그 꽃, 봄에 꽃이 피고, 그지? 가을로 시간의 흐름에 따른 전개고. 세 번째는 의문형 문장을 사용하고 있고, 의문형 문장 사용. 이게 무슨 법? 설의법. 설의법. 설의법 뭐라고? 다시 얘기해봐. 의문문이지만 묻지만 대답을 요구하는 게 아니라고. 그 다음에 주제는 자, 이별 뒤에 얻는 정신적 성숙. 이별 뒤에 얻는 정신적 성숙을 얘기합니다. 여기까지고요. 뒤에 8문제 풀어봅시다. 수고했습니다.